나라라고 하는 것, 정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세상을 기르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정치라고 하는 것이 세상을 기르는 겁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왜 나라가 필요할까요? 세상을 기르기 위해서, 보호해주고 기르게 하기 위해서, 기르기 위해서 국가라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옮기지 않는 뜻이 담겨 있어요. 한번 솥은 딱 안치를 하면은 옮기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냥 국가가 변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죠? 여기 전복자를 쓴 거예요. 그래서 이 정은 바르다 라고 하는 뜻이 있고, 네? 바르게 놓아야 한다는 뜻도 있고, 또 한번 놓으면은 이것을 지켜야 한다는 뜻도 있어요. 딴 데는 다 하나의 뜻을 갖고, 대개 하나의 뜻을 갖고 있는데, 여기 정괘만큼은 두 가지 뜻을 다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 왜 오장육부 중에서 여기 간장, 심장, 폐장, 신장은 두 개 기능이 있어요. 좌신우문. 딴 데는 다 하나의 기능식을 갖고 있는데 여기는 두 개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뜻도 두 가지 쓰는 거예요. 이게. 콩팥과 명문이라는 게 있다 이 얘기예요. 네, 두 개 기능이 있어요. 콩팥하고. 그래서 주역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뜻을 다 담고 있는 겁니다. 자, 이 건은 바로 이렇게 원코, 형코, 이코, 정하니라 라고. 이게 누가 붙인 겁니까? 이게 누가 붙인 거예요? 누구의 글이에요, 지금 현재 이게? 문왕의 글이에요. 문왕의 글이에요. 문왕의 이 글을 뭐라고 하냐면 단이다. 이게 주역에만 나오는 글자예요. 예, 문왕의 말씀을 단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름 붙인 거예요. 여기 돼지머리에다가 이 돼지자 쓴 거예요. 이 단자가 괘의 길흉을 판단할 단자입니다. 이게 괘의 길흉을 판단할 단. 이 괘가 있는데, 아니 괘가 이게 뭔 길이 길한 괘인지 흉한 괘인지 몰라요. 이 괘가. 그러니까 이 괘에 대해서 글을 붙이는 거예요. 지금.
이 문왕의 글을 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원형이정, 요 네 글자를 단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글로 인해서 우리는 이 괘상을 판단하는 수가 있는 겁니다. 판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원코, 형코, 이코 정하니라 이렇게 그냥 천도 그냥 그 자체로서 딱 설명을 했지만, 만약에 우리 주역은 복서의 기능이 있어요. 점치는 용도도 있다 이거예요. 그럼 만약 건괘가 나오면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건괘가 나오면 원코, 형코, 이코 정하니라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어요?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건은 예? 원형, 코, 원형하고 이정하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건은 원형하다 이게 원형. 점을 쳤어. 건괘가 나왔어. 그러면 크게 형통하다 이거야. 건괘가 나오면 원형하다 이거야. 그런데 이건 천도로서 얘기하는 거야. 천도로서. 뒤에다가 뭘 붙였냐면 이정하니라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정하니라. 자, 점을 쳐서 건괘가 나오면은 아, 참 이게 건괘니까 그냥 크게 형통하다 이거예요. 그런데 내가 저 천도에 부응하려면 정해야만이 이로움이라. 예? 정함에 이롭다 이게. 바르게 해야만이 이롭다는 얘기는 뭐겠어요? 내가 정해야만이 천도에 부합할 수 있고, 그래서 이로운 길로 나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예. 그게 결국 여기서 제일 강조하는 게 뭐예요? 이거. 아니, 이것은 자연이 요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정해야만이 천도에 부합할 수 있다. 정해야만 천도에 부합할 수 있다. 반대로 정하지 않으면 천도에 부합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점을 쳐서 이 점괘에 부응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에는 우리가 추구하는 목적은 뭡니까? 추구하는 바는 뭐예요? 이요, 이. 이요. 우리는 보통 이룰 이자 그냥 인도로서만 얘기하잖아요. 인사의 도에서만 이룰 이자 쓰죠. 그런데 여기다가는 여기 이는 지금 인사의 도로서 이를 얘기한 게 아니에요. 거는, 예? 하늘이 쓰는 것으로서의 저 거는 원형 이정, 하늘도 이를 얘기하고 있어요. 하늘도. 그렇잖아요. 하늘도 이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라고 하는 것은 세속적인 뜻이 아니에요. 천도로서의 이가 있어요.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이 세상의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은 다 이를 추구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그 이는 뭐냐면, 이는 어떻게 생기냐? 천도에 부합해야만 이를 얻을 수 있다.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천도에 부합해야만 이를 얻을 수 있다. 이 뜻을 잘 아셔야 돼요. 이 뜻을. 예를 들어서 길 가다가 돈다발을 주었네요. 이건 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라고 할 수 없을까요? 네? <laughs> 네?
하늘에 하늘에 정해야지 이가 되겠죠.
네? 네?
정해야 이가 되겠죠. 주신 것도.
그러니까 공자는 그걸 강조하는 견득 결리 사의라. 내가 이를 보고들랑 의로운가를 생각하래. 의로운 걸 생각하래. 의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게 내가 취해도 마땅하냐? 마땅하지 않느냐. 아, 예전에 버스 타고 가는데 누가 딱 내려요. 딱 보니까 1,000원짜리가 있어. 주워가지고 <laughs> 그래 벌써 그 사람 내렸어. 다들 보는데 이걸 내가 어디다가 둘 수도 없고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laughs> 네, 그때는 하나의 자존심이었죠. 내가 나쁜 데 쓰진 않은 사람이니까. <laughs> 그때가 아마 대학교 시절 때인 것 같은데. <laughs>
그렇다고 버릴 순 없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저 같으면 그냥 두고 올 것 같은데.
네?
두고 올 것 같은데.
두고 올 것 같아요?
그 자리다가.
예.
요즘에는. 지금이니까.
그래요?
아, 대학교 때는 호주에서 갖고 오는데 지금은 놓고 올 것 같아요. 그때는 가져왔을 것 같아요.
응.
너무 무관심할 것 같은데 그냥 뭐 무슨 흠통쟁이 추인.
아니, 나만 깨끗하면 돼요.
예?
나만 깨끗하면 돼. 농담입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 물 자체는 선악이 없는 거예요.
내가 선하냐 악하냐에 따라서 선으로 쓰이기도 하고 악으로 쓰이기도 하는 겁니다. 과학이 선하냐 악하냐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과학을 쥐고 있는 사람이 선하면 그 과학은 선하게 이용되는 것이고, 과학을 쥐고 있는 사람이 악하면 악하게 이용하는 거예요. 주역책이 선하냐 악하냐 이것도 뭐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역을 가르칠 때에는 선한 사람을 가르쳐야 돼요. 네? 악한 사람을 가르쳐서는 안 돼요. 우리 사회가 지금 가치관이 지금 혼돈이, 도덕이 땅에 떨어지는 시대가 됐어요. 네? 네. 요즘에 막 그런 결과들이 막 나오잖아요. 어찌 보면 바람직한 세상으로 나간다고 생각하는데, <clears throat> 앞으로 가면 갈수록 뭐를 더 중요시하는 사회가 될까? 정말로 이제는 도덕과 윤리가, 네? 도덕과 윤리를 중히 여기는 세상이 와야 한다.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뭐 감히 그렇게 했는데 얘기를 못 하겠고, 네? 그러나 와야 한다. 그렇잖아요. 가면 갈수록 이제는 종교가 세상을 끌고 가서는 안 되고, 20세기까지만 하더라도, 예? 선한 일하면 극락 가고 불선한 일하면 지옥 가고, 예? 이제는 그렇게 하면 맥히는 세상이 아니고 그야말로 도덕과 윤리가 세상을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그런 시대가 이제 오고 있어요. 그런 시대가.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게 원형이 우리가 크다, 처음 시작한다, 형통하다. 이것은 그냥 객관적 관점 얘기하잖아요. 이건 천도를 중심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봄, 여름은 천도를 중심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롭다, 바르게 해야 된다. 이것은 뭡니까? 인사의 도를 요구하는 뜻들이죠, 이게. 그렇잖아요? 가을, 겨울은 인도가 주장이 되는 거예요. 땅의 도가 주장이 되는 거예요. 하지를 중심으로 이전을 그래서 선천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후를 후천이라고 한다면 선천은 천도가 주장이 돼요. 후천은 인사가 주장이 되는 겁니다. 인사가 주장이 되는 거예요. 자, 이 건은 원코, 형코, 이코, 정한이라 이 뜻은 뭐 네 글자이지만은 아주 깊이가 있어요. 자꾸 읽어도 읽어도 이 뜻을 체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자꾸 한번 생각도 해보고 이것저것도 한번 좀 들여다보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자꾸 내 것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